오늘도 잘라낸 나뭇가지를 파쇄를 해서 자연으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죽은 나무와 쓰러진 나무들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농장에 불탄 산불로 인해서 불타버리고 불탄 나무들이 그동안 많이 정리를 했는데도 계속 쓰러지고 있습니다. 이 죽은 나무들을 올해 안에 다 정리를 해가지고 이곳에 또 새로운 나무들을 심어놨는데 더 크기 전에 정리를 해야지만이 자라난 나무들에게 피해가 없기 때문에 올 겨울에 싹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이 지저분한 나무들을 다 정리를 하고 깔끔해진 농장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틀 동안 작업을 한 농장의 모습입니다. 죽은 나무도 계속 걷어내고 정리도 하고 파쇄도 하고 한결 깨끗해진 농장의 모습인데요. 이곳도 천천히 나무도 걷어내고 파쇄도 하고 해서 깨끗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조금씩 끝이 보이는데요. 더 열심히 노력해서 농장을 멋지게 가꾼 다음에 봄과 여름에 또 새싹이 나고 꽃이 피면 더 멋진 모습으로 농장이 바뀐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추운데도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일한 만큼 더 멋진 농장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숲속농장 정가네 개미와 배짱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